네, 오늘 이 시간을 함께 살펴보면서 어제 배운 내용을 살펴보겠는데요. 오늘은 도표로 배우는 성경 세 번째 시간으로 성경의 핵심 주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이 도표로 배우는 성경, 이것이 시간으로 찾아가는 성경 여행이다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시간으로 찾아가는 성경 여행이다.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어느 시대로 날아가면 그 시대의 세계의 역사는 어떤 일이 있었고 성경에는 도대체 그 시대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가 라는 사실을 도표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본다고 했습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는데 우리가 배우는 이 도표로 배우는 성경은, 도표 성경은 교리적인 관점으로 연구하는 시간이 아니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는지 시간을 중심으로 시간적 관점에서 이 말씀을 연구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도표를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는 일에 특징이 있다고 했죠. 특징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성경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다. 대단히 이 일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인 맥락을 가지고 부분을 설명하고 이해해야 그 이해가 이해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전체적인 큰 맥락을 이해하지 못한 채 부분 부분을 이야기하면 다 따로따로죠. 다 따로따로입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면 그 부분 부분들이 마치 구슬을 하나의 줄로 엮어 가듯이 하나로 연결될 수가 있기 때문에 성경 전체를 한눈에 보게 되는 이 도표는 그런 의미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역사와 예언이 연결되었다고 했습니다. 역사와 예언이 연결되었다. 창세기부터 사도행전까지는 그들이 그 역사를 살아가면서 그 시대 그 시대를 기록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이후로 성경은 더 이상 기록된 내용이 없어요. 사도행전 시대 이후로는. 물론 요한계시록이 있는데 요한계시록은 예언에 속하기 때문에 시대적으로 그 이후 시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까지는 역사, 그리고 사도행전 이후 시대부터 지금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와 미래까지는 예언이 기록되어 있다. 그래서 성경은 역사와 예언이 동일선상에 연결되는 그런 예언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세 번째는 성경과 역사의 일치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신뢰를 얻게 된다.
성경에 나타난 역사와 또 그 시대의 다른 나라에서 일어난 세계 역사가 일치하고 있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아직 일어나지 않은, 아직 역사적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들을 성경은 미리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을 예언이라고 하죠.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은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역사가 지난 후에 그 예언이 성취된 것을 통해서 우리는 또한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도표 성경을 통해서 이와 같이 네 가지 특징적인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성경은 시간의 책이다. 창세기부터 사도행전까지는 역사고, 그리고 그 이후 계시록까지는 예언을 담고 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모든 내용은 역사와 예언이라는 두 단어로 대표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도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한 장은 많은 글자가 기록되어 있지만 이 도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역사와 예언이 연결된 하나의 시간이다. 그 시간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우리는 무엇이, 누가 하나님을 통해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세 번째 시간으로 성경의 핵심 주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숲을 보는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 보기만 해도 좋죠. 많은 나무들이 빽빽하게 채워져 있는 숲을 보는 일은 참 눈을 시원하게 하는 일입니다. 도표로 배우는 성경은 숲을 보는 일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숲 전체를 보는 것입니다. 성경은 큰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큰 강이 흐르고 있는데 이 강에 내 배를 띄워야지 그 큰 강줄기 옆으로 냇가가 흐르고 있거든요. 그 냇가에다 발을 담그고 있으면 성경 전체가 이야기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죠. 숲을 보면 그 숲 속에 무슨 나무가 있는지, 네? 무슨 나무가 있는지, 소나무도 있고 잣나무도 있고 뭐 여러 꽃들도 있고 숲 속에 한 가지 한 가지를 살펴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고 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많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사건들, 그 모든 사람들, 그 모든 내용을 다 이해해야 하나님을 안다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 정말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큰 숲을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성경절 하나만 이해해도 그 숲이 이야기하는, 전체가 이야기하는, 큰 강이 이야기하는 그 사실을 깨달으면 성경절 한 절로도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숲과 나무 가운데 숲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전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성경을 흐르고 있는 큰 강에 내 인생의 배를 띄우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제도 잠깐 살펴보았지만 이 성경의 시작, 그리고 성경의 중심, 그리고 성경의 결론이 이 도표 한 장에 분명하게 설명되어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경의 시작은 무엇이라고요? 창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내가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지금 이 순간 나는 어느 방향을 향해 살고 있는지, 여기에 대한 아무런 생각도 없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과학 일부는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사람은 그냥 저절로 우연히 진화돼서 오늘 이런 사람이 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계획된 창조가 오늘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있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도적인 창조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가진 창조입니다. 성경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또 그렇게 생각하고 삽니다. 나는 아무런 가치가 없어. 나의 부모님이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 아무런 계획과 생각도 없이 나는 그냥 우연히 사고로 태어난 거야. 가치가 없어. 살다 보면 삶의 의미를 찾기가 힘들 때도 있습니다. 되는 일이 없는 그런 삶을 겪을 때도 있죠. 근데 그런 때 나의 삶, 나의 인생을 생각할 때 가치 없다고 느낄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삶이 가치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시작은 창조로 시작을 합니다. 그 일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삶의 이유와 존재 목적이 분명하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창조된 사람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었을 때 성경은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속주 하나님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성경의 중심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늘로 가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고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다. 그것이 성경의 결론입니다. 준비하라는 것이죠. 이제 이 세상이 마치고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두는 구원받는 자가 될 것이니 준비하고 살자. 그것이 성경의 결론이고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성경의 시작을 통해서 창조, 창조주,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설명이 되고, 그리고 성경의 중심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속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의 절정이 이 십자가를 통해 설명이 되고, 그리고 성경의 결론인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 이 땅에 심판이 있을 것이고 심판주 하나님으로서 이 세상에 깨어진 사랑의 관계가 회복된다 라는 것이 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숲이고 큰 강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도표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와 같은 내용을 조금 더 확대해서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받으신 도표 맨 왼쪽에 중간쯤에 보면 성경의 개관이라고 있습니다. 성경의 개관. 빨간색으로 제가 박스를 쳐놨죠. 성경의 개관이라고 있는데 이 내용은 이렇습니다. 성경 전체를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왼쪽이 창세기 1장 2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죄가 없는 상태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던 아담과 하와가 말할 수 없는 행복한 삶을 살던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셔서 사랑의 관계를 형성하시기 위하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다른 창조물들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사랑의 관계로 맺어진 관계는 아닙니다. 오로지 인간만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로 유지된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에서 죄가 등장하죠. 사탄이, 마귀가 뱀으로 변장해서 하와를 유혹하고 하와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됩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남편 아담에게도 먹게 했고 결국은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창세기 3장의 이야기입니다. 인간에게 없던 죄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4장부터 이제 아담과 하와의 아들인 가인과 아벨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때부터는 선과 악의 갈림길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선과 악의 갈림길. 그래서 창세기 4장부터 요한계시록 19장까지의 그 모든 시대는 인류 역사 속에서 사단의 맹렬히 활동하는 활동이 나타납니다. 예수의 구원 사역과 대속의 십자가, 그리고 성령의 애절한 부르심, 이렇게 죄로 인해 망가진 인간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사건 또한 이 창세기 4장부터 요한계시록 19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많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도 나오고 노아도 나오고 다윗도 나오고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중에 여러분과 저도 나옵니다. 창세기 4장부터 요한계시록 19장까지요. 이 시기 언제 나도 태어나고 또 나도 살아가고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선과 악의 갈림길에서 무엇인가를 선택하고 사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삽니다. 이것이 창세기 4장부터 요한계시록 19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20장에서는 죄가 끝납니다. 창세기 3장에서 인간에게 시작되었던 그 죄가 요한계시록 20장에서 죄가 끝납니다. 그리고 마치는 요한계시록 21장, 22장은 죄가 없는 상태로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재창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바로 이렇게 큰, 큰 틀 속에서 모든 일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좀 다른 그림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립니다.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1장, 2장은 창세기 1장, 2장은 죄가 없는 상태고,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22장도 역시 죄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죄가 없는 상태예요. 그 다음에 AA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AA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창세기 1장, 2장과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22장 죄가 없는 상태입니다. 창조와 재창조예요. AA라고 제가 기록을 해놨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죄가 이 땅에 들어오고 B라고 제가 써놨죠. 그리고 요한계시록 20장에서 그 죄가 없어집니다. 죄가 소멸됩니다. 그리고 창세기 4장부터 요한계시록 19장까지는 선과 악의 갈림길에서 방황하는, 이 말이 중요합니다. 선과 악의 갈림길에서 방황하는 인간의 역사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가인과 아벨부터 시작해서 우리를 포함하여 앞으로 죄가 끝나기까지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인간들은 선과 악의 갈림길에서 방황하는 인간의 역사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똑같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방황하는 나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사랑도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4장부터 요한계시록 19장까지. 그 이야기가 아브라함 이야기로도 나오고 노아 이야기로도 나오고 다윗 이야기로도 나오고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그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은 그 사람 이름 대신 여러분 자신의 이름을 넣어도 돼요. 중요한 것은 선과 악의 갈림길에서 방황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노력으로 찾으시는 사랑을 보여주셨는가. 똑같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렇게 방황하는 나를 찾으시기 위해서 사랑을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일 속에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C라고 제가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성경 전체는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4장부터 요한계시록 19장까지는 똑같은 이야기가 반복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등장인물과 사건은 다르지만 똑같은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은 알고 어떤 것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기간 동안에 선과 악의 갈림길에서 방황하는 인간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 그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마침내 구원하기 위하여 죽으신 십자가의 사랑이 나타나고 있다. 이것이 창세기 4장부터 요한계시록 19장의 요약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일들을 바라보면서요. 이 모든 일들을 바라보면서 선택의 갈림길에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무엇을 선택하고 살 것인가? 이것은 그리스도인이든 비그리스도인이든 구별이 없습니다. 매 순간 우리는 선택의 갈림길에서 선을 또는 악을 선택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악을 선택하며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선을 선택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나도 모른 채 선을 선택하지 않은 상태는 그냥 악에 머물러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악을 선택하지 않기를 노력할 것이 아니라 그의 의를, 그의 나라를 구하는 선을 선택하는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 계속되는 말씀을 보면 성경의 핵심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오늘 앞에 있는 내용은 뭡니까? 성경의 큰 강, 성경의 큰 숲, 그 숲을 우리가 이해했다면 이제 이 두 번째 파트는 성경의 핵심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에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성경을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말이죠. 성경을 물에 척척 적셔가지고 그럴 일은 없습니다. 예를 드는 것입니다. 성경을 물에 척척 적셔가지고 탁 짜면 거기 뭐가 하나 툭 떨어지는데 그게 뭡니까? 사랑입니다. 성경 전체가 이야기하고 있는 중심 주제는, 핵심 주제는 사랑입니다. 창조도 사랑하기 때문에 창조하신 것이고, 십자가의 죽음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죽으신 것이고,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고 하시는 것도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배반하잖아요. 찬미가의 가사처럼. 항상 똑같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그런 모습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재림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는 사랑이라는 이 한 단어로 모든 것이 다 설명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 사랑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잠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핵심 주제를 사랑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제가 상자 하나씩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오늘 이 시간에. 그래서 이 상자는 사랑이라는 상자예요. 사랑이라는 상자예요. 근데 여기 뭐가 다, 이제 사랑이 담겨 있거든요. 이 상자 안에. 제가 오늘 이제 뚜껑을 탁 열어볼 테니까 이 사랑이라는 상자 안에서 뭐가 나오는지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 사랑 상자 안에 뭐가 나오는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공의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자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사랑은 그냥 자비만 생각해요. 자비. 사랑한다고 하면 그냥 자비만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에는 자비만 있는 것이 아니고 공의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사랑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내가 알고 있는 단어의 뜻과 저 사람이 알고 있는 단어의 뜻이 다를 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근데 우리가 세상에서 사랑이라는 말을 너무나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사랑하면 그냥 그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사랑만 생각을 하는데, 그건 이제 자비의 측면이 강해요. 근데 성경은 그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동전의 양면처럼 사랑이라는 동전은 이쪽 면은 공의고 저쪽 면은 자비예요.
공의 쪽을 봐도 사랑이고 자비 쪽을 봐도 사랑이에요. 자, 공의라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공의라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법입니다. 법. 법이에요. 여러분, 운전을 하실 때 교차로에 그 신호등 있지 않습니까? 그게 법이죠. 파란색은 가는 거고 빨간색은 서는 거고 노란색은 뭐 다음 신호가 바뀌는 거예요. 이게 법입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운전하는 사람이. 운전면허 시험 볼 때도 다 나오는 일이니까요. 그러면 만약에 이 법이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교차로에서 수많은 사고가 일어날 것이고, 물론 신호등 망가지면 우리는 스탑 사인으로 다 바뀌지만 자동으로 신호등이 망가지면 많은 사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법이 없으면 많은 사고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법은 불편한 것이 아니고 우리를 보호하는 일이고 우리를 지키는 일입니다. 엄마가 아이를 너무너무 사랑해요. 2살, 3살 됐어요. 근데 이 아이가 지나가다가 손에 맛있는 사탕을, 맛있는 사탕이라고 제가 얘기하면 안 되는데 하여튼 <laughs> 사탕을 가지고 가다가 떨어뜨렸어요. 이 아이가. 근데 이 아이는 뭐 땅에 떨어진 건지 뭔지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걸 주워가지고 다시 먹으려고 그래요. 입에다 넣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그 엄마가 그걸 보고 아 그래 먹어야지. 떨어져도 그거 뭐 귀한 사탕인데 먹어야 돼. 그렇게 하고 그냥 먹게 합니까? 아니면 손에 있는 걸 뺏습니까? 손에 있는 걸 뺏어야죠. 진짜 엄마면. 뭐 가짜 엄마도 뺏어야 돼요. 그걸 먹게 하면 안 되죠. 예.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 그래 먹어. 이게 사랑이 아니에요. 먹지 않게 하는 것이 사랑이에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공의가 사랑의 한쪽 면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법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법을 어겼을 때 공의가 망가졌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냥 없던 일로 할 테니까 그냥 다시 시작하자. 그러면 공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무시되는 거죠. 자비를 살리기 위해서 공의를 무시하는 법은 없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사랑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도 지키고 자비도 지키셨습니다. 사랑을 지키시기 위해서. 그래서 공의는 법이고 자비는 오늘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랑의 의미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의미는 공의 그리고 자비가 함께 나타났다는 사실을 설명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성경의 법에 따라 모든 죄인이 죽어야 하죠. 그것이 법입니다. 그것이 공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그렇게 공의대로 법대로 죽게 하지 않으셨어요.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그 대가를 지불하시고 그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구속주 하나님, 사랑의 절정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공의와 자비가 함께 만난 그 자리에 그 어떤 곳에도 그와 같은 사랑을 다시 재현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랑의 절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창조하신 그 사랑의 관계가 깨어진 이후에 다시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사랑을 회복하는 것. 그래서 창조됐던 그때로 다시 돌아가 재창조된 그곳에서 죄 없는 그곳에서 다시 사랑의 관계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것. 그것을 성경은 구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핵심 주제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창조를 이야기해도 왜 창조가 되었는가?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왜 돌아가셨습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왜 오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돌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해하는 것, 그것이 성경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경의 시작과 중심과 결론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도표를 통해서 누구를 봐야 할까요? 창조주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고 구속주 하나님을 만나고 또 이 땅에 오실 심판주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심판이라는 말이 어떤 분에게는 무섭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표 성경을 통해서 이 심판의 의미를 나중에 더 많이 살펴보면 그런 뜻이 아니라는 사실을 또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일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 도표를 통해서 성경의 핵심 주제인 사랑이 우리 모두에게 전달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